나마스떼. 안녕하세요. 오늘은 낙타 자세를 피크 포즈로 하는 이십 분 정도 짧은 시퀀스예요. 어깨 푸는 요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끝을 세우신 상태에서 무릎 꿇고 앉아서 시작합니다. 자, 양손을 엉덩이 옆에 툭 떨궈 두시고 마시는 숨에 바깥쪽으로 크게 돌려서 천장으로 뻗어 올릴 거예요. 시선 당연히 손끝 따라가고 내쉬는 숨 바깥쪽으로 크게 다시 돌려서 제자리. 다시 마시는 숨 바깥쪽으로 돌려서 시선 천장, 손 멀리 찌르세요. 내쉬는 숨 바깥쪽으로 다시 돌려서 내려주고 한 번 더 마시는 숨 돌려서 올려주고 시선 따라가주고 내쉬는 숨 바깥쪽으로 커다랗게 돌려서 제자리로 내려줍니다. 그대로 양손을 앞으로 보내셔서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기지개 켜듯이 가슴을 앞으로 동시에 쭉 밀어줄 거예요. 시선 천장 한 점, 내쉬는 숨에 바깥쪽으로 다시 돌려서 척추 세우고 제자리. 다시 마시는 숨 깍지 껴서 머리 위로 멀리 기지개 켜듯이 가슴 앞으로 더 미세요. 손바닥 뒤로 한번 뒤집어 보시고 내쉬는 숨 뒤쪽으로 커다랗게 돌려서 제자리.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는 숨 가슴 앞으로 멀리 밀어내시면서 손바닥을 뒤로 쭉 뒤집으세요. 내쉬는 숨 바깥쪽으로 돌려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제 발끝 풀고 편안하게 발등 대고 무릎 꿇고 앉는 자세에서 양손을 등 뒤로 돌려 깍지, 가슴을 활짝 한번 열어줄 거예요. 손바닥끼리 꼭 붙여보시고 등을 반으로 더 접으세요. 고개를 뒤로 툭 떨궈줍니다. 그냥 편안하게 호흡하시고 깊은 숨 쉬세요. 어깨가 뒤로 활짝 계속 열려지고 날개뼈 사이는 더 가까워지고 숨은 멈춰지지 않게 계속 쉬어줍니다. 깊은 숨 마셔주고 깊은 숨 내쉬어주고 다시 마시는 숨 천천히 척추 세우고 내쉬는 숨 양손 바닥, 정수리를 바닥으로 내려내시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세요. 양손을 등 뒤로 돌려서 깍지, 토끼 자세로 갑니다. 자, 오늘은 이마가 무릎 쪽으로 가까워지지 않아요. 그냥 편안한 데 내려두시고 손을 머리 뒤편으로 계속 보내는 느낌으로 보내주시기만 하면 돼요. 발끝은 세우셔도 좋고 눕히셔도 좋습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깍지 낀 손을 머리 뒤편으로 조금 더 멀리 보내세요. 자세 유지 가능하시면 조금만 더 계속 숨 쉬어주면 계속 보내주셔야 돼요. 숨 마시고 한 번만 더 숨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양손 풀어서 바닥 짚고 등 말아서 올라오세요. 바로 양손 기지개 켜는 강아지 자세로 넘어갑니다. 꼬리뼈는 천장을 향해 높게 찔러 올리고 가슴과 겨드랑이는 바닥으로 계속 갖다 붙이세요. 턱끝을 대기 불편하면 한쪽 뺨 매트로 내리는 거 당연히 좋아요. 그리고 팔꿈치 각도를 크게 가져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가슴만 바닥으로, 겨드랑이만 바닥으로 계속 내려내는 느낌만 있으면 돼요. 깊은 숨 한번 마셔주고 깊은 숨 내쉬면서 가슴 한 번 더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냅니다. 마시는 숨에 고개 들고 오른손을 왼쪽 겨드랑이 밑으로 쭉 집어넣으세요. 왼손은 등 뒤로 감싸셔서 어깨를 살짝 더 열어줄 거예요. 왼쪽 어깨를 활짝 열어주면서 손이 걸어서 걸어서 허벅지 안쪽, 오른 허벅지 안쪽 깊숙이 들어갈 수 있으면 좀 더 걸어가세요. 숨 마시고 내쉴 때마다 한 번 더 왼쪽 어깨 훅 열어줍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왼손 제자리로 그대로 오른손 빼내고 이번에는 왼손을 오른쪽 겨드랑이 밑에다가 쭉 집어넣으세요. 오른 손등은 허리 뒤를 감싸면서 왼쪽 허벅지 안쪽 깊숙이 들어갈 수 있으면 계속 들어가 줍니다. 호흡. 멈춰지지 않게 깊은 숨 쉬세요. 하나, 둘, 오른 어깨 조금만 더 열어줄게요. 한 번만 더 호흡합니다. 셋, 마시는 숨에 천천히 손 풀어서 다시 바닥으로 왼손 빼내서 앞으로 멀리 기지개 켜는 강아지 자세 다시 한번 잡아보시고 호흡 한번 깊게 마셨다가 깊은 숨 한번 내쉽니다. 그대로 양손을 구부려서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손가락끼리 서로 만나도록 한번 접어보세요. 숨 마시고 가슴바닥 지그시 한번 더 눌러낼게요. 다시 숨 내쉬어줍니다. 그대로 팔꿈치에 힘 꽉 주고 바닥 밀어내셔서 배꼽바닥, 가슴바닥 엎드린 자세 취하시고 양손 등 뒤로 돌려서 깍지 껴낼게요. 어깨 앞으로 빠지지 않게 뒤로 밀어내시면서 가슴과 갈비뼈를 바닥에서 띄워 올립니다. 시선 멀리 천장으로 따라갈게요. 다섯 호흡. 하나, 손을 계속 뒤에서 누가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더 끌어올리세요. 그렇죠. 둘, 목 앞선 길게 더 늘리세요. 셋, 가슴 바닥에서 조금만 더 들어 올리세요. 넷, 한 번만 더 가슴 조금만 더 갈비뼈까지 살짝 더 들어 올리세요. 다섯, 천천히 배꼽바닥, 가슴바닥, 시선바닥, 엉덩이 한번 가볍게 왔다 갔다 움직여주면서 혹시 허리 골반에 불편한 느낌 있으면 풀어주시고, 자, 왼손을 바로 왼쪽으로 길게 보내줍니다. 오른손으로 가슴 옆 매트 밀어주시면서 내 몸통을 왼쪽으로 세워줄 거예요. 오른다리 접어서 왼무릎 뒤편에 내려두시고 엉덩이 살짝 들어서 안쪽으로 조금만 더 이동시키세요. 자, 오른손으로 계속 밀어주시면서 내 상체가 바닥과 직각될 수 있게 수직으로 만날 수 있도록 세워주시는 거예요. 자, 괜찮으신 분들은 왼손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도록 뒤집고 그대로 오른손을 등 뒤로 돌려줍니다. 손가락끼리 한번 가볍게 만나볼까요?
왼다리도 세울 수 있으신 분들은 왼다리도 세우세요. 뭐 엉덩이 안으로 조금 더 집어넣으셔도 괜찮아요. 손바닥 뿌리도 꼭 붙여보시고 왼쪽 어깨 앞면으로 자극 상당히 많이 들어오거든요. 숨 계속 깊게 쉬려고 노력하세요. 숨 마시고 숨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천천히 손 풀어서 바닥 짚고 척추 다리 제자리로. 오른손 똑같이 오른쪽으로 길게 보내주시고 왼손으로 가슴 옆 매트 미세요. 그대로 왼다리 접어서 오른 무릎 뒤편에 내려두시고 엉덩이 살짝 들어서 안으로 이동. 오른다리도 접어 세울 수 있으면 세워내시고 오른쪽 어깨 앞면으로 당연히 자극 찢어질 것처럼 들어와요. 숨 계속 쉬세요. 괜찮으신 분들은 오른 손바닥 천장 향하도록 뒤집고 왼손 등 뒤로 돌려서 깍지. 깍지 안 껴줘도 괜찮고요. 안 보내도 괜찮아요. 손등이 허리만 감싸도 괜찮습니다. 어깨 앞면으로 충분히 자극만 들어오고 있으면 다 좋아요. 다 좋은 자세예요. 호흡 깊게 마셔주고 호흡 길게 내쉬어주고 그 대신 아프다고 자세 풀지 마시고 숨 한 번만 더 숨 마시고 숨 내쉽니다. 자, 깍지 낀 손 풀어서 왼손 바닥 짚고 척추 제자리, 다리 제자리, 양손 가슴 옆에 짚어내시고 코브라 올라올게요. 손바닥으로 힘차게 매트 밀고 고개 뒤로 툭. 엉덩이랑 허리의 힘을 다 풀어줄 거예요. 엉덩이에 힘 툭, 허리에 힘 툭. 바닥으로 무겁게 가라앉습니다. 그 대신 내 어깨가 으쓱 귀 쪽으로 올라오는 느낌이 들거나 손으로 버틴다는 느낌이 들면 손을 좀 더 멀리 짚으세요. 손의 위치는 한 개도 중요하지 않으니까 편안한 데 짚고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숨 마시고 괜찮으면 뒤통수 등 쪽으로 더 갖다 붙입니다. 허리에 힘 풀고 숨 내쉬고 엉덩이에도 힘 풀고 호흡 한 번만 더 숨 마시고 깊은 숨 내쉬어줍니다. 자, 배꼽바닥, 가슴바닥 천천히 내려와서 아기 자세로 바로 넘어갈 거예요. 양 무릎을 매트 넓이로 넓게 열어내시고 양손은 길게 만세하듯이 귀 옆으로 뻗어주세요. 엉덩이는 뒤꿈치에 붙어도 좋고 안 붙어도 괜찮아요. 호흡만 편안하게 이어갑니다. 마시는 숨에 고개 살짝 들어서 오른손을 왼쪽 겨드랑이 밑으로 쭉 집어넣고 왼손 만세하듯이 그대로 자세 유지. 편안한 호흡 계속 이어가세요. 숨 마시고 왼 팔뚝을 바닥으로 살짝 더 눌러주세요. 다시 숨 내쉬고 마시는 숨 고개 들고 오른손 풀어냅니다. 왼손을 이번엔 오른 겨드랑이 밑으로 쭉 넣어내시고 오른쪽 어깨랑 가슴을 바닥으로 살짝 닫아주세요. 숨 마시고 깊은 숨 내쉬어줍니다. 한 번만 더 호흡 편안하게 오른 어깨 바닥으로 툭 떨궈내시고 숨 마시고 숨 내쉽니다. 마시는 숨 고개 들고 왼팔 빼낼게요. 양손을 걸어서 오른쪽으로 길게 뻗어보세요. 왼손을 만세하듯이 쭉 대각선으로 뻗어내시고 오른손을 등 뒤로 올려줍니다. 손등을 그냥 등 뒤에 올려두세요. 왼쪽 갈비뼈 옆 라인으로 자극 들어오고 있으면 충분히 잘하시고 있으신 거예요. 호흡만 편안하게 숨 마시고 깊은 숨 내쉬고 다시 오른손 풀어서 바닥 짚어서 짚어서 왼쪽으로 갑니다. 이제 오른손을 만세하듯이 쭉 대각선으로 뻗어내시고 왼손을 등 뒤로 호흡 계속 이어가세요. 숨 마시고 다시 숨 내쉬고 한 번 더 오른쪽 겨드랑이랑 가슴을 바닥으로 붙이셔야 돼요. 숨 마시고 다시 숨 내쉬어줍니다. 자, 손 천천히 걸어서 걸어서 다시 중앙으로 깊은 호흡 한번 내쉬고 등 말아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그대로 엉덩이 들어 올려서 낙타 자세를 준비합니다. 자, 양손은 허리, 엉덩이 사이를 이렇게 받치세요. 그리고 발끝은 발등을 대면 조금 더 어렵고 발끝을 세우면 약간 더 쉽거든요. 두 가지 자세 다 괜찮으니까 편하신 걸로 하세요. 편한 거 고르시고 양손 엉덩이에서 이제 허리로 옮겨볼 거예요. 가슴을 천장으로 끌어올리고 고개를 툭 떨궈줍니다. 그렇죠. 가슴 계속 앞으로 미세요. 허벅지 괜찮으면 다시 골반 앞으로 가슴 천장으로 종아리로 갑니다. 숨 내쉬고 머무를 수 있는 데서 머무르셔야 돼요. 괜찮으면 손이 꼼지락꼼지락 발 뒤꿈치로 다시 골반 앞으로 밀고 가슴 천장으로 들어올리고 목에 힘 풀어서 툭 숨 내쉽니다. 이대로 머무르셔도 괜찮고 조금 더 가실 수 있는 분들은 오른손을 그대로 들어 올려서 머리 뒤편, 귀 뒤편으로 만세해 줄 거예요. 쭉 끌어올리세요. 천장도 좋고 머리 뒤편도 좋아요. 숨 마시고 그 대신 호흡 계속 유지돼야 돼요. 숨 내쉽니다. 오른손 제자리로 돌아오고 왼손 똑같이. 천장도 좋고 귀 뒤도 좋아요. 숨 마시고 숨 내쉽니다. 다시 왼손 제자리로 돌아오고 발 뒤꿈치 잡습니다. 숨 내쉬고 걸어서 다시 종아리로 올게요. 다시 호흡 내쉬세요. 다시 걸어서 허벅지로 옵니다. 호흡 내쉬세요. 다시 척추 천천히 올라오며 엉덩이, 다시 척추 천천히 올라오며 허리, 그대로 상체 일으켜 세우고 아기 자세.
허리, 손끝, 어깨, 고개 힘 다 푸세요. 엉덩이 뒤꿈치로 붙어도 좋고 안 붙어도 괜찮으니까 힘만 다 풀어주세요. 숨 마시고 깊은 숨 내쉬고 다시 한 번 더 숨 마시고 깊게 숨 내쉽니다. 자, 등 말아서 천천히 올라오고 두 다리 앞으로 뒤로 강하게 열어주는 자세를 했으니까 앞으로 숙여주는 전굴을 같이 해볼게요. 다리는 펼쳐내시고 발끝은 당겨줍니다. 양손 편안한데 아무데나 짚어내시고 걸어갈 수 있는 대로 손 걸어가세요. 그 대신 고개가 뚝 떨궈져서 무릎 있는 쪽에 내 얼굴이 만나면 안 되고 정강이 쪽으로 얼굴을 계속 가져가셔야 돼요. 다리 구부린 상태 당연히 좋아요. 배와 허벅지, 가슴, 무릎 붙여냅니다. 무릎을 천천히 펴실 수 있는 분들만 종아리랑 허벅지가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조금씩 펴주시는 거예요. 호흡 마시고 괜찮으면 정강이 사이로 얼굴을 쏙 묻어버리세요. 호흡 내쉽니다. 몸에 힘 툭, 상체에 힘 툭 그냥 풀어버리세요. 손으로 억지로 어깨로 억지로 잡아당기는 자세가 절대 아니에요. 방금 전에 가슴 앞면 활짝 열어줬으니까 이제 등 뒤쪽을 그냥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길게만 써주세요. 호흡 편안하게 이어갑니다. 내쉬는 숨에 힘 툭 다시 풀어내시고 숨 한 번만 더 숨 마시고 깊은 숨, 손끝에 어깨에 힘 푸세요. 내쉬어줍니다. 자, 등 말아서 다시 천천히 올라오세요. 그대로 등 대고 뒤로 눕습니다. 자, 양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고 와서 감싸 안아주세요. 가볍게 안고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혹시라도 허리 밑부분 너무 힘 많이 쓰셨다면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면 돼요. 그렇죠. 오른쪽 갔다가 오뚜기 같이 움직이세요. 다시 왼쪽 갔다가 자, 중앙으로 돌아와서 무릎 가슴 쪽으로 한번 꼭 안아주세요. 쭉 안아주시고 양손 무릎 밑에 받칩니다. 반동 일으켜서 뒤로 갔다가 앞으로, 앞뒤로 롤링 해줄 거예요. 이제 뒤로 갔다가 앞으로, 다시 뒤로 갔다가 앞으로. 척추를 앞뒤로 마사지 시킨다 생각하고 목뼈부터 꼬리뼈까지 굴려주는 거예요. 자, 한 번만 더 할 건데 마지막은 가실 수 있는 분들은 바로 쟁기 자세로 훅 넘어가세요. 혹은 나 쟁기 자세 너무 불편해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앞뒤로 롤링 계속 하셔도 괜찮습니다. 양손으로 허리 골반 받치셔도 좋고 오늘은 어깨를 좀 많이 열고 풀었으니까 앞으로 보내서 깍지 끼시는 것도 좋아요. 그 대신 허리가 굽지 않게 엉덩이가 얼굴 쪽으로 떨궈지지 않도록 다리 뒷면에 실 달았다 생각하시고 천장으로 끌어올리는 힘 쓰세요.
목과 턱이 눌려 있습니다. 당연히 호흡하기 약간 힘들어요. 의식적으로 숨 마시고 깊은 숨 쉬세요. 깊은 숨 내쉽니다. 다시 깊게 숨 마시고 다시 길게 숨 내쉬고 그대로 양손을 풀어서 허리를 받쳐주고 왼다리 혹은 오른다리 먼저 접으셔도 좋아요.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고 왼다리가 바닥을 향해 내려가면서 오른다리도 천천히 따라오세요. 바닥에 톡 떨구시고 오른다리 떨궈줍니다. 브릿지로 왔어요. 양손 허리 골반 받친 채에서 떼셔서 바닥으로 내리셔도 좋고 그대로 받치고 있으셔도 좋습니다. 자, 천천히 양손 풀어서 바닥 짚고 척추 위에서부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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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두세요. 자, 왼다리 펴주고 오른다리 무릎 가슴 쪽으로 내쉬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우셔서 턱끝을 무릎에다가 콕 붙이세요. 다시 마시는 숨에 상체 내려주시고 왼손으로 오른 무릎 바깥쪽 잡고 트위스트. 힘 편하게 풀어서 툭 떨궈버리시고 오른손은 구십 도 직각 만들어서 바닥에다가 짚어두시면 돼요. 숨 마시고 숨 내쉽니다. 다시 마시는 숨 중앙으로 돌아와서 턱끝을 무릎에 한번 콕 찍었다가 오른다리 내려주고 왼다리 마찬가지 무릎 가슴 쪽으로 끌고 오고 턱끝을 무릎에 콕 찍으세요. 그대로 상체 내려두시고 오른손으로 왼무릎 바깥쪽 잡고 트위스트, 왼손은 직각 만들어서 바닥에다가 이렇게 내려두시면 돼요. 편안하게 호흡하시고 길게 호흡하세요. 숨 마시고 호흡 내쉽니다. 마시는 숨 중앙으로 돌아와서 무릎 가슴, 턱끝 다시 무릎에 콕 찍어주고 그대로 상체 내리고 다리 풀어줄게요. 고개 한번 도리도리 턱끝을 오른쪽 어깨끝, 왼쪽 어깨끝 움직이면서 혹시라도 내 목에 불편한 부분이 있나 좀 살펴주시고 손가락도 마찬가지 꼼지락꼼지락. 자, 양손을 천장으로 보내서 엄지손가락 말아내고 가슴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손등 위로 자극 들어올 거예요. 또 힘 풀었다가 쭉 가슴 쪽으로 당기세요. 다시 힘 풀었다가 가슴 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그대로 손 투. 다리도 무릎 세워서 허리 골반에 혹시 불편한 느낌 있으면 오른쪽 보냈다가 왼쪽 보냈다가 다리 모아서 하셔도 괜찮고 다리 매트 넓이로 넓게 여신 상태에서 하셔도 좋아요. 아무거나 다 좋아요. 오른쪽, 왼쪽 한 번씩만 더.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자, 중앙으로 돌아와서 그대로 다리 툭 풀어줍니다. 양 손등도 엉덩이 옆에 툭 떨궈두시고 어깨 한번 넓게 펼쳐 쓰시면서 사바아사나 송장 자세로 넘어갑니다. 자, 숨 한번 깊게 마시고 깊은 숨 내쉽니다. 다시 배가 크게 부풀도록 숨 깊게 마시고 배가 등 쪽에 홀쭉 달라붙도록 깊은 숨 내쉴게요. 손가락 끝으로 박수 치면서 엄지발가락끼리 박수. 그대로 손목 안쪽, 발 안쪽으로 박수. 다시 손등끼리 박수. 왼손이 위로 오기도 쳤다가 오른손이 위로 오기도 쳤다가 손등끼리 마주보기도 쳤다가 이렇게 저렇게 막 쳐주세요. 그대로 바로 양손 깍지 껴내셔서 기지개 멀리 한번 켜줍니다. 내쉬는 숨에 힘을 툭 풀어줄게요. 호흡 다시 깊게 마셔주고 길게 숨 내쉬면서 오늘 수업은 이 상태 그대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떼.